아, 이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거 정말 삼십오 년 만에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거의 한 삼십 년 만에 제가 일했던 대성 주철 공업주식회사 코크스와 선철을 녹여서 거푸집을 만들고 거기다가 이제 쇳물을 부어서 하는 그 주물공장이라 그러죠. 거기를 다녀왔습니다. 예, 삼십 년 전하고 바뀐 게 없더라고요. 제조업의 현실입니다, 오늘날. 그리고 영상을 보시겠지만 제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 친구가 운영하는 그런 제조업체도 한번 보실 겁니다. 자, 그 매일경제에 보면 조한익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전 사장님이 기고한 글입니다. 한국 먹여살린 맏형 제조업이 아프다. 긴급 처방 여섯 가지 그랬는데, 이런 제조업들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 이분이 주장하는 게 한국에서 제조업이란 섬유 봉제 신발 공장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철강, 자동차, 반도체 진출했고요. 그게 되게서 비웃었지만 끝내 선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나라 안팎의 위기가 빠졌죠. 그래서 중소기업이 이제 가업 잊지 못하고 또 노조의 그 투쟁이 심해지고 또 의대로 빠져가고 또 뭐 기술력이 이제 동남아시아도 쫓아오고 그래서 여섯 가지 이분이 단기 처방을 내놨는데, 단기적 자금난 기업 지원해주고 수도권 이공계 정원 풀고 그리고 노동 유연성 대승적 수용하고 아, 산학, 산업하고 대학과 연계해서 클러스터를 설계하고 한일 관계 시급히 정상화해서 무역이 자유롭게 하고 또 이런 모든 것들을 대통령이 이제 진두지휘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제 친구가 하는 그런 그 제조업은 의료기의 그 부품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Made in Korea죠. 거기 들어가는 정밀 부품을 가공하는 가공업체가 되겠습니다. 근데 제 친구도 하는 말이 기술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 요새 젊은이들이 기름 묻힌다고 이걸 안 하려고 한대요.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알바나 하려고 그러고. 만약에 이제 제 친구 같은 그런 그 가공 분야 업계 사장님들이 다 이제 사라지면 누가 그 일을 하겠습니까? 결국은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시각이 좀 바뀌어야 되는 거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상을 한번 좀 보시고 여러분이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입니다. 제가 여기서 군대 가기 전 팔십칠 년 팔월부터 팔십팔 년 일월까지 이 서부 산업단지, 여기가 주물공단이거든요. 여기에 있는 회사를 다녔습니다. 제조업이 무너지는 가운데 제가 여기 한번 방문해서 현실 한번 볼까 합니다. 네, 여기가 대성주철공업 주식회사인데 제가 팔십칠 년 팔월부터 팔십팔 년 일월까지 약 육 개월 동안 일했던 곳입니다. 아, 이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거 정말 삼십오 년 만에 여기 왔습니다. 바뀌지 않았네요. 여기 사무실 있고 이쪽에 이거 있고. 야, 정말 오랜만에 옵니다. 잠깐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계시네요. 이게 틀입니다. 틀. 이 주물공장이라 이 먼지 구덩이에서 제가 있었습니다. 아우, 이 바닥이 아주 흙장난이기 때문에 이게, 야, 진짜 이, 여기가 샤워실이었는데, 예. 야, 하나도 안 변했습니다. 어휴, 걔가 아주 저를 짖습니다. 아주. 야, 이 모습 이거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지금. 예. 아우, 아주 콤프레셔 돌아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인 친구가 아, 운영하는 그런 유진정공이라는 소규모 업장입니다. 에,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친구인데 의료기, 정밀기계 부품에 에, 그 부품을 만드는 그런 소규모 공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machining 센터인데 친구가 이제 도면을 보고 이렇게 해서 이걸 만들어내는 거죠. 지금 이제 친구가 일하고 있는데 이게 알루미늄이랍니다. 의료기에 들어가는 알루미늄 그런 건데 요 마무리가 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갖가지 공구들도 이렇게 있고요. 친구는 기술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남들이 안 하는 거, 어려운 거 이런 것만 하기 때문에 아, 부가가치가 좀 높은 그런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근데 이 일을 안 하려 그래서 친구도 참 걱정입니다. 사실 누군가는 이런 제조업을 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이 이만큼 성장한 것도 대한민국이 아, 근간이 됐기 때문에 성장한 건데 젊은이들이 편한 거 쉬운 것만 하려 그러고 이렇게 기름 붙이는 건 안 하려 그러는데 사실 이게 어떻게 본다 그러면 돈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안 하려 할 때 본인만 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이제 그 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쭉 보시면 저도 여기 와서 이렇게 좀 봤는데 그 굉장히 그 정밀한 부품을 만들어 내더라고요. 까다로운 부품들. 그래서 친구는 고정 거래처가 있고, 아, 이렇게 이제 영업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 친구가 아마 연락 드릴 겁니다. 소규모 공장입니다. 예.